시편 22편 7절과 8절을 읽으면 저희 아버지가 생각이 나요. 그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나를 보는 자는 다 나를 비웃으며 입술을 삐죽거리고 머리를 흔들며 말하되 그가 여호와께 의탁하니 구원하실 걸, 그가 기뻐하시니 건지실 걸 하나이다 라는 거죠. 제가 20살 때 대학을 딱 입학하고 어느 날 밤에 아버지께서 저희 가정에 어렸을 때 있었던 일을 이야기해 주셨어요. 그게 이제 제가 초등학교 들어갈 무렵이라서 저는 사실은 그날 일어났던 일들을 모르고 있었는데 저희 아버지가 구속수감되는 날이었어요. 그날 어떤 일이 있었던 거냐면 저희 아버지께서 저를 낳고 제 동생을 낳고 목사님이 되셨어요. 그리고 이제 봉천동에 있는 청년 때 열심히 일해서 마련한 집을 팔아가지고 이제 교회에 드리고 목회를 시작했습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 아버지가 모든 것을 드리고 목회를 하시면서 이제 월세를 살고 있었다고 합니다. 아주 적은 보증금에. 그런데 4달 동안 저희 아버지가 구속 수감돼서 억울하게 재판을 받는 과정에 사월세 보증금도 거의 다 없어지게 되었고요. 변호사도 사실은 저희가 선임하지 못했는데 국선 변호사를 선임해서 했고, 저희 아버지가 기도원에서 기도해 준 그 분이 돌아가셨는데 저희 아버지가 폭행치사로 그 사람이 죽었다라고 이렇게 고발을 해가지고 부검한 의사가 돈을 받고 재판정에서 저희 아버지에게 아주 불리한 증언을 또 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여튼 제가 나온 고등학교 거기 바로 옆에가 교도소거든요. 저희 아버지가 거기에 구속수감돼 계셨다는 것도 나중에 알게 됐어요. 거기에서 4개월 동안 구속수감되시고 저희의 경제는 완전히 밑바닥까지 이제 내려간 상태에서 저희 아버지가 감사하게도 무죄 판결을 받고 이렇게 나오시게 됐어요. 좀. 그래서 그때 저희 아버지는 이제 당장에 방도 얻어야 되고 새 자녀를 키워야 되니까 적은 돈이라도 빌리려고 저희 친척들에게 갔는데 저희 친척들의 반응이 딱 이랬어요. 그가 여호와께 의지하니 여호와께서 구원해 주시겠지. 하나님을 믿는다는데 그를 기뻐하시니까 하나님이 도와주시겠지. 저희 친척들이 매정하게 저희 아버지를 거부했다고 합니다. 우리가 알 수 없는, 많이 기도하고 애쓰지만 우리 기도가 응답되는 것 같지 않은 그런 상황들에 있을 때 우리에게 제일 먼저 찾아오는 것은 뭐냐면 의심과 회의라는 거예요. 정말 하나님이 계시는가? 아, 그래, 뭐 하나님이 안 계시다라고는 내가 말할 수 없지만 그 하나님이 진짜 나를 사랑하시고 도와주시는가? 라고 하는 그런 회의감이 있죠. 하나님이 하시는 일들을 다 이해하고 온전히 알기 때문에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그 하나님의 절대적인 뜻이 옳을 것이고 그분이 온전히 선할 것이라는 것을 믿고 예수님도 십자가에 달리셨어요.
시편 22편의 그 고백, 여러분들이 하나님 왜 나는 낮에도 부르짖고 밤에도 부르짖고 기도하는데 하나님 내 기도를 듣지 않으셨습니까? 라는 이 시편 기자의 기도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이야기하셨다는 것이죠. 회의주의에 미끄러지지 않기 위해서 예수님이 하신 것은 무엇이냐 하면 바로 하루 전에 겟세마네라는 곳에 가셨죠. 거기서 하나님께 뭐라고 기도하셨냐면 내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무슨 말이에요? 왜 꼭 이런 방식으로 해야 됩니까? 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모든 것이 이해가 되니까요. 이건 우리의 지성에 엄청난 한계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성경이 다 이해가 되고 목사님의 뜻이 다 이해가 돼서 우리 교회가 하는 일이 100% 이해가 돼서 난 그때 순종하겠다. 아마 그때쯤 하늘나라 갈 때가 올 겁니다. 이 세상에서 이해되지 않은 문제 때문에 하나님을 포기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저희 아버지는 감옥에도 무고하게 가셨고 일평생 엄청나게 가난하게 사셨고요. 아무 본인 이름으로 등기된 것 없이 세상을 떠나셨어요. 그래도 저는 저희 아버지의 삶이 다 이해가 되고요. 받아들일만 했고요. 지금 이제 저도 지천명을 넘긴 나이에 충분히 이해가 될 뿐만 아니라 제가 아직 이해되지 않는 것은 앞으로 제가 나이가 들어가면서 이해할 수 있게 하나님께서 해주실 거라고 봐요. 그리고 제가 이 땅에서 다 이해할 수 없는 것은 저 천국에서 주님을 만날 때에 다 이해가 될 줄 믿습니다. 주님 자신이 대답이십니다.